호주유학클럽 티비 여러분 안녕하세요. 호토박입니다. 자, 호토박이 영상상담. 오늘 제가 여러분들하고 나눠볼 얘기는요, 말레이시아 회계법인에서 오 년차 근무하고 계신 분이 호주 영주권 유학 도전하는 내용인데요. 과연 이분이 정말 도전해도 될지, 도전한다 그러면 어, 성공할 수는 있을지, 전공은 어떤 게 합당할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하고 같이 한번 어, 나눠볼까 합니다. 자, 들어가 보시죠. 자, 먼저 어, 삼월 십구일 날, 지난 토요일 날 이분이 이제 제게 이메일을 주셔서 문의를 주셨고요. 제가 간단하게 이제 이메일로 답변을 하면서 좀 더 세부적인 내용은 제가 영상으로 답을 드릴게요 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고, 오늘이 이제 삼월 이십이일 화요일인데 제가 영상을 이제 찍고 있습니다. 사연 내용은 이렇습니다. 한번 들어보세요. 호주유학클럽을 애청하고 있습니다. 늘 좋은 컨텐츠를 제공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예, 제가 고맙습니다. 네. 저를 먼저 간단히 소개를 하겠습니다. 저는, 아, 이름은 제가 김철수님이라고 할게요. 저는 김철수입니다. 현재 말레이시아에서 직장 생활을 오 년 가까이 회계 쪽에서 커리어를 쌓아오고 있는데, 여러모로 팬데믹, 팬데믹으로 인해서 동남아 국가 중 특히 이 말레이시아의 경기 불황으로 인해 커리어를 쌓아오고 있는 저로서는 거의 십 년을 살다시피 한 나라에서 영주권은 저에게 해당하는 이야기가 아니었습니다. 심지어 영주권이 있다고 한들 여기 국민들도 앞날을 어렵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 제가 이분의 사연을 선택한 이유도 바로 이 대목인데요. 많은 한국의 청년들이, 이십 대 청년들이 이제 한국 내에서 취업이 정말 만만치 않다 보니까 해외 취업도 생각하잖아요. 그때 제일 먼저 생각하는 거는 어, 영어를 쓰는 영어권 선진국가들인데, 이들 국가들 공통점은 비자가 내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좀 굉장히 어, 기회가 좀 제한적이고, 그죠? 그러나 이제 이 동남아시아 국가들은 비교적 이 영어권 선진국들에 비해서는 어, 비자 받기는 좀 수월하니까, 그리고 또 비자를 계속 연장 연장 해나가는 데 있어서 큰 제약은 없다 보니까 어, 이쪽으로 좀 많이 진출을 하시는 것 같은데요. 공통점이 이런 부분입니다. 오 년, 십 년 지난 다음에 어, 그쪽에서 캐리어를 쌓았던 상황을 가지고 한국에서 다시 이렇게 어, 연장해서 이렇게 좀 나아가기는 참 팍팍하고 만만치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계속 그곳에 계속 있자니 앞은 또 어, 좀 난감할 수도 있고요. 또 여러 가지 뭐 젊은 청년들이라고 하면 또 결혼 문제 뭐 이런 문제들도 또, 어, 결부되기도 하고요. 제가 이런 것들을 특히 많이 알게 되는 이유가 조, 조기유학으로 저희에게 문의를 주시는 분들은 다 대부분 제 또래입니다. 그러니까 동남아시아 쪽에 뭐 이십 년 가까이 사시는 교민분들도 계시고요. 거기서 활발하게 비즈니스를 하시는 분들이다 보니까 일, 이 년이 아니죠. 그러니까 자녀들이 다 어, 가서 함께 사는 이제 교민이 된 거죠. 근데 그들 자녀가 고등학교를 들어가거나 혹은 대학교를 들어갈 때쯤 되면 대부분의 이제 자녀 교육 문제로 고민을 하시거든요. 아, 그러면 지리적으로 가까우니까 호주 유학을 많이 문의하세요. 그래서 저희가 뭐 저도 수속을 많이 합니다. 뭐 파푸아 뉴기니, 피지, 뭐 동티모르 뭐 해서 뭐 이런 섬나라들까지도 해서 많이 저에게 문의를 주시는데, 근데 그분들 부모님들 얘기를 들어봐도요, 대부분 지금까지는, 지금까지는 잘 해왔는데 이제 앞으로가 정말 난감하다 이런 말씀들 많이 하시거든요. 한국에서 오십 대가 돼도 난감한 상황이 맞닥뜨리는 분 많잖아요. 근데 그분들이 느끼는 마-, 난감함과 동남아시아 쪽에 진출해서 뭐 십수년, 이십 년 가까이 계셨다가 오십이 접어드는 시점에서 난감함은 좀 다른 차원이에요. 음. 이분은 아예 삶의 터전을 옮겨서 다시 한국으로 돌아가거나 본국으로 돌아가거나 그곳에 계속 있어서는 이분도 지적하잖아요. 어, 이 동남아시아의 국가에서 말하는 그 영주권은 우리가 기대하는 그 수준이 아니잖아요. 뭐 여러 가지 사회보장제도나 이런 것들이요. 뭐 한국보다 의료 시스템은 또 더 안 좋을 수도 있고, 그죠? 그러다 보니까 이, 이런 이제 딜레마에 이제 빠지는 겁니다. 그래서 혹시 이십 대 청년 여러분들이 어, 해외 취업을 염두에 두고 동남아시아 쪽으로 진출한다라고 했을 때 혹시 여러분들의 나이 조건, 영어 조건, 그리고 자금력이 어느 정도 좀 뒷받침이 된다 그러면 아예 호주 쪽으로 한번 처음부터 도전을 한번 해보시는 것도 어떨까 이 생각을 합니다. 이분처럼 이제 캐리어를 잘 쌓은 다음에 오 년 정도 캐리어를 쌓고 다시 호주로 온다라고 해도 이 캐리어를 그대로 활용하기가 어려워요. 왜? 비자 문제가 결부되거든요. 비자가 있어야 일을 하잖아요. 예. 그래서 이제 그 딜레마에 이제 빠지게 되는데, 이제 이분도 그 마찬가지 상황에서 제가 이분의 이제 사연을 어, 선택했던 것이고요. 자, 그리고 그래서 마지막 남은 워킹홀리데이 비자를 사용하여 호주에서 전반적으로 영주권 조건에 맞춘 유학도 준비하고 돈도 모으고 싶습니다. 예, 아마 자금에 조금 어려움이 있나 봐요. 영상을 애청하고 있는 저로서는 조금 일찍 어, 이 년 전쯤에 에, 호주유학클럽 유튜브 채널을 구독하였다면 워킹홀리데이 비자를 좀 더 효과적으로 사용, 사용할 수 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 년 공부하고 졸업비자 일 년 반 받고 그 이후에 워킹홀리데이 비자를 썼으면 더 좋았다는 말씀을 항상 영상에서 말씀하신 것들을 기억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제가 영상에서 정말 강조 드리는 거거든요. 이 워킹홀리데이 비자는 정말 어, 값어치 있게 쓸 수 있거든요. 예, 근데 대부분 한국 분들은 호주를 처음 접하는 비자가 이 워킹홀리데이 비자라는 게 너무 안타까워요. 그러면 아직은 준비가 덜 된 상태에서 영어도 부족하고 뭐 자금력도 조금 부족할 수도 있고 내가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호주 영주권 유학에 도전할 것이다 라는 그 구체적인 로드맵이 나오기 전에 워킹할리데이를 쓰고, 그리고 이 워킹할리데이를 통해서 내가 호주라는 사회를 알게 되고 그 다음에 도전해보자 라고 했을 때는 나의 아주 강력한 무기가 될 수 있는 이 워킹할리데이 비자를 이미 써버린 후가 됩니다. 혹은 이분처럼 나이 때문에 이제 쓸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되기도 하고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처음에 호주를 접하고자 한다 그러면 차라리 한 육 개월 정도 어학연수 학생 비자로 오시기 바랍니다. 학생 비자로 와서 육 개월 동안 어학연수를 하고, 아, 호주는 내가 뭐 계속 영주권까지 도전할 그런 나라는 아니야, 이런 판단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러면 남아있는 내가 워킹 할리데이 비자를 활용해서 충분히 내가, 어, 앞으로 한국에서 뭔가 하기 위한 교두보를 호주에서 마련하겠다. 왜? 학생 비자로 육 개월 동안 호주라는 사회도 인-, 어느 정도 이해를 했고 영어도 웬만큼 늘렸으니까 이제 할 수 있는 일들이 좀 더 한국에 돌아가서도 활용할 수 있는 일일 가능성이 많잖아요. 그냥 무작정 와서 워킹 할리데이로 와서 할 때는 주로 이제 몸을 쓰는 뭐 이런, 어, 카페라든지 레스토랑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이런 몸을 쓰는 일을 하게 되고, 이것들은 여러분들 resume에 기록하기 좀 어려운 경우가 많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이분 같은 경우는 어, 지금 뒤에 나오는데 보시면요, 이제 나이가 워킹 할리데이 마지막이에요. 이제 뭐 일 번, 이 번 번호를 매겨서 이렇게 적어 주셨는데, 먼저 저의 나이는 한국 나이 서른한 살, 만 서른 살이고 구십이 년생입니다. 이 번, 영어는 아이엘츠는 만들지 못했습니다. 영어 공부를 하고 싶고 시험을 칠 의향이 있습니다. 영어 점수는 잘 모르겠지만 말레이시아 및 관계사 미팅에서 콜에 참여할 때 막힘없이 영어 구사 능력은 보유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영어로 소통하고 있으니까요. 뭐 완전한 영어권 국가라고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근무 환경이 다 영어로 소통하고 하다 보니까 이런 분들은 시험을 쳐서 받는 그 아이엘츠 점수나 피티이 점수는 한국에서 열심히 쪽집게 학원 다니신 분들보다 못할 수 있어요. 그러나 소통 능력은, 나와 다른 문화권의 누군가와 소통하는 능력은 이건 영어 점수에는 드러나지 않거든요. 근데 훨씬 더 뛰어나거든요. 그래서 이런 분들이 호주로 오시면 적응력은 훨씬 빠르고요. 아무래도 한국에서 바로 오신 분들보다 훨씬 더 잡도 빨리 찾으세요. 아카데믹하게 접근해서 점수를 만들어 오라면 시간이 얼마나 걸릴지 잘 모르겠지만 이천십삼 년 군 전역 이후 아이엘츠 학원에 다니면서 어, mock test, 그러니까 모의 테스트를 쳐서 육 점 영 정도 만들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 이후 영국 말레이시아 대학교 과정을 졸업하고, 그렇죠. 어, 말레이시아에서 영국 대학 학사 과정을 정식으로 졸업하고 이천십칠 년도에 직장에 취업해서 지금까지 말레이시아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분의 어떤 소통 능력은 충분하다고 봐요. 제 resume를 첨부드렸습니다. 혹시 어드바이스 하실 때 리뷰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라고 해서 이제 이렇게 resume도 쭉 이렇게 보내주셨고, 정말 이분은 어, 지금 현재 senior account part에서 일하고 계신데 캐리어를 일관되게, 예, 일관되게 쭉 전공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만들어 오셨는데, 그러면 이분이 호주 유학 후 이민에 도전한다라고 하면 어떤 옵션이 있을까? 자, 같이 한번 고민 한번 해보시죠.
하나 더 이제 작은 부분이 있는데요. 제가 호주 그 영주권 유학 도전할 때 선결해야 할 과제, 반드시 충족해야 될 과제 세 개, 호주 영주권 성공 필수 삼 요소라고 제가 이야기하잖아요. 첫째, 나이. 둘째, 영어. 셋째, 돈. 예, 이 자금은 정말 중요하거든요. 자금 없이는 할 수 없으니까요. 여러분도 이제 제 영상을 조금이라도 보시면 아실 겁니다. 돈 없이 호주 영주권에는 도전할 수가 없잖아요. 대부분 다 영주권 유학이잖아요. 그러니까 유학 후 이민을 하게 돼요. 호주에서 학업을 하지 않고 호주 영주권을 바로 받을 수 있는 길은 사실은 이십, 삼십 대 젊은 친구들이 할 수 있는 옵션은 거의 없다고 보셔야 되거든요. 그리고 사십 대 넘어가시는 분은 캐리어는 쭉 있으시겠지만 나이 점수가 깎이게 되면 또 현실적으로 좀 어려운, 어, 상황이 되거든요. 그래서 결국은 유학을 호주에서 하고 그 다음에 이민에 도전하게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자금이 없으면 절대 성공할 수가 없죠. 이분의 바젯은요, 바젯 부분은 지금 삼천만 원 가까이 투자를 해둔 곳이 있고, 뭐 주식이라든지 이런 쪽에 아마 투자를 좀 하신 것 같아요. 뭐 또 본인이 또 금융 쪽에 있으니까, 그죠? 유동자산 중 현금은 약 천만 원 가까이 생각하며 워킹홀리데이에서 추가로 자금을, 추가로 저금을 하여 영주권을 목표로 유학 준비를 할 생각입니다. 워킹홀리데이를 마치고 영어 점수가 필요하면 한국에서 단기간 점수를 만들어서 돌아올 의향도 있습니다. 자, 근데 이제 이분이 만약에 전공을 어떤 전공을 선택할 때, 어, 만약에 뭐 학사나 석사 과정을 성, 선택을 한다. 그럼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호주대학 학비가 뭐 일 년에 한 삼천만 원 정도는 보셔야 되잖아요. 전공에 따라서 좀 차이는 있지만요. 그러면 이 년 석사 과정을 해도 육천만 원 가까이, 어, 되는데, 이분이 지금 가지고 있는 자금은 삼천만 원에 뭐 현금 한 천만 원, 사천만 원. 그럼 나머지 뭐 한 이천만 원 이상을 이제 호주에서 워킹홀리데이 일 년 동안 이제 벌 수 있다. 이렇게 이제 계획을 잡고 계신데, 자, 워킹홀리데이 오시는 여러분들이 호주에서 일 년에서 벌 수 있는 돈이 얼마나 될까요? 예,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왜 크지 않냐면요. 보통 호주에서 웬만큼 이렇게 몸 쓰는 일을 하면 요즘은 주에 천 불 정도는 벌 수 있거든요. 그러나 여러분들이 주에 천 불 곱하기 오십이 주를 하시면 안 돼요. 도착한 그날부터 일하고 호주를 워킹홀리데이 일 년을 딱 채우는 마지막 그날까지 일하는 게 아니잖아요. 예, 호주에 도착해서 집도 구하고 그리고 잡도 좀 알아보고 그러면서 몇 주가 흐르겠죠. 그리고 처음부터 여러분들에게 누군가가 풀타임 잡을 주어, 주지는 않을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럼 처음에 파트타임부터 시작하겠죠. 그러나 생활비는 여러분들이 도착한 그날부터 숙식비는 나가야 됩니다. 네, 생활비는 그날부터 호주를 떠나는 그 마지막 그날까지 생활비는 나가거든요. 네. 숙식하고 다 해서 뭐 주에 한 사백 불 정도 생활비를 쓴다라고 쳐요. 뭐 한 평균은 요 정도 될 겁니다.
그러면 일 년이면 이만 불이죠. 이거는 정말 곱하기 오십 주를 해야 됩니다. 오십이 주, 오십 주를 해야 돼요. 여러분들이 일 년 동안 있는다면요. 그럼 이만 불은 기본적으로 나가잖아요. 그리고 호주 올 때 항공료, 예, 비자 신청해서 받는 뭐 오백 불 가까이 되고 또 신체 검사비 다 들어가잖아요. 학생 또 뭐 워킹할리데이도 보험에 또 드는 분도 꽤 있으니까 또 보험비도 나갈 테고요. 이런 것들이 다 나가는데, 그럼 내가 과연 워킹할리데이 일 년 동안 얼마나 버냐? 제가 저희 학생들 평균을 쭉 내보면요, 풀타임 기준으로 잡았을 때 아홉 달 정도 일하면 정말 많이 한 거예요. 예. 처음에는 뭐 일을 구하기도 하고, 또 호주를 떠나기 전 또 뭐 한 몇 주 정도는 또 그동안 열심히 일했으니까 또 뭐 여행도 좀 하고 이렇게 하거든요. 그리고 파트타임으로 일했던 기간을 또 이렇게 다 계산하면 풀타임으로 산출했을 때는 구 개월 넘기가 어렵습니다. 예. 그럼 여러분들이 구 개월로 정말 뭐 매주 뭐 천 불씩 이렇게 벌었다라고 쳐도요, 실제 여러분들 손에 예, 만져지는 돈은 크지 않습니다. 그리고 중간중간 또 내가 뭐 크게 또 매일 매주 똑같은 생활 패턴으로 하진 않잖아요. 호주에 생활하면서 여기저기 또 이렇게 좀 다니기도 하고, 간단간단하게 뭐 또 친구들하고 또 뭐 여가 활동도 즐기기도 하고, 그런 비용들이 다 나가, 나가다 보니까 어, 벌어서 공부한다, 이것들은 굉장히 좀 제한적이라고 이렇게 이해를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이분처럼 이제 곧 만 서른 살이 넘어서 이제 워킹할리데이 영원히 쓸 수 없다. 그러면 이제 마지막 찬스니까 뭐 그럴 때는 또 쓰는 것도 좀 괜찮겠죠. 근데 여러분들이 이십 대 중반이다. 그러면 워킹할리데이 비자는 아껴두고요. 예. 한국에서 좀 더 자금을 세이브 하는 방법을 찾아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예. 워킹할리데이 일 년, 일 년 해서 버는 돈이나 한국에서 부모님께 조금 신세지면서 열심히 일 년 동안 알바해서 모은 돈이나 뭐 그렇게 큰 차이는 아닐 겁니다. 뭐 호주가 좀 더 나을 수는 있어요. 워낙 여기가 시급이 세니까. 그러나 이 워킹할리데이는 나중에 내가 영어도 좀 늘고 호주 문화도 좀 익히고 그 다음에 썼을 때는 정말 정말 내가 많은 이 값어치를 할 수 있는 어, 정말 소중한 비자거든요. 그래서 호주 워홀이 호주 영주권에 미치는 영향이라고 해서 제가 이 워킹 홀리데이 비자를 어떻게 써야만 영주권에 다다를 수 있는지 제가 영상으로 만들어 놓은 게 있거든요. 밑에 링크를 달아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그 링크를 잘 참조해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사 번. 워홀도 공장, 농장, 직업 따지지 않고 다양하게 하고, 싶, 하고 싶습니다만 전공과 경력을 살려 오피스 잡 중에 뭐 육 개월 maternity leave 같은, 뭐 이건 이제 어떤 거냐면 뭐 이렇게 출산휴가 같은 거 가면 회계 분야는 그런 게 꽤 있거든요. 출산휴가를 가면 그 기간 동안 한 육 개월 정도 어, 회계 경력이 있는 사람들이 이렇게 좀 고용을 해요. 이분은 충분히 이제 회계 경력이 있으니까 아무리 나라가 다르다 하더라도 회계 파트에 하는 그 업무의 특성상 어 뭐 충분히 호주에서도 어 일을 할 수 있을 거거든요. 네, 그런 것도 한번 생각해 볼 생각이고, 최대한 워킹할리데이에서 영주권 점수 및 영주권을 따기 유리한 직군으로도 일해볼 생각이 있습니다.
특히 제빵, 아이티 쪽도 생각 중이며 다른 쪽도 있으면 도전해볼 의향은 있습니다. 무릎이 안 좋아 사실 격한 노동을 요구하는 목수, 타일, 용접, 배관 쪽은 솔직히 잘해낼까 걱정입니다. 송구스럽지만 조그마한 조언, 영주권을 도전할 수 있는 명확한 가이드라인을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늘 좋은 일 해주시고 영주권을 도전하는 청년들에게 많은 정보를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네. 어, 진짜 청년분들에게는 저 같은 전철을 밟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이 제가 사실은 제일 커요. 제가 영주권이 저의 비자의 아홉 번째 비자입니다. 얼마나 제가 시행착오를 많이 겪었겠어요. 여러분도 호주 오셔서 비자를 한번 새롭게 신청하고 비자를 연장한다는 게 얼마나 살떨리고 금전적으로도 많이 나가고 하던 일이 손에 잡히지도 않아요. 이, 이 비자가 안 나오면 나는 짐 싸야 되니까. 그거를 아홉 번을 해서 받은 영주 비자면 제가 정말 시행착오를 많이 겪었거든요. 그래서 호주에 새롭게 도전하는 청년 여러분들은 좀 그 횟수를 줄이, 줄일 수 있는 길은 충분히 초기에 잘 설, 설정하면, 방향 설정을 하면 아홉 번이 아니라 일곱 번, 다섯 번 이렇게 될 수 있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그런 차원에서 제가 항상 이 일을 뭐, 어, 보람있게 신나게 이렇게 하고 있는데요. 자, 이분의 문제는 이겁니다. <clears throat> 어, 경영 파이낸스 쪽을 전공하고 오 년 가까이 회계 분야에서 계속 일해오고 지금도 일하고 계신 이분이 제빵 과정으로 비자를 신청하면 비자 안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이분이 왜 제빵을 공부해야 되죠? 자, 여러분들이 호주 이민성의 심사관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이분이 제빵 공부한다는 게 합리적으로 잘 보이지 않죠. 납득이 되지 않죠. 이 학생 비자라는 거는 temporary entrant예요. 그러니까 임시로 호주에 와서 그 학업이 끝나면 호주를 떠난다는 전제거든요. 그럼 학생 비자 심사, 심사관은 가장 중요시 보는 것이 이 사람이 이 공부를 마친 다음에 호주를 떠날 것인가 안 떠날 것인가, 호주에 그냥 눌러 앉을 건가. 여기에 눌러 앉는다라는 거는 많은 불법이 야기될 수가 있거든요. 왜? 비자는 합당한 비자가 있어야 계속 있을 수 있는 거니까요. 그게 가장 핵심 포인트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기 전공하고 상관없는 쪽을 호주에서 공부해 본다? 근데 그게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공부해왔던 이력보다 상위 레벨, 예를 들어서 한국에서 고등학교를 졸업했어요. 그런데 내가 호주에서 대학을 공부하겠다? 예, 그건 전혀 어렵지 않죠. 고등학교 졸업하는 학생이 무슨 전공을 하든 그게 이상할 게 전혀 없죠. 한국에서 아이티 학사를 나왔어요. 호주에서 아이티 석사를 하겠다. 예, 전혀 이상할 게 없죠. 그러나 이분처럼 전혀 다른 전공으로 더더군다나 학사학위가 있고 그 분야에서 경력까지 있으신 분이 갑자기 전문대 레벨에 해당하는 제빵 공부를 하겠다. 이건 굉장히, 근데 여러분들이 여기저기 에이전트 같은 데 문의하면 어 신청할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거든요. 그런데 정작 비자가 안 나왔을 때는 어떻게 되죠? 예. 책임은 누가 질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고스란히 그냥 그렇게 비자가 한번 거절되면요. 아, 오케이. 그럼 그 다음 다시 무슨 석사과정 지원한다? 예, 그때부터는 계속 색안경 끼고 이 사람을 심사하게 됩니다. 한번 학생 비자가 거절되면 다음 신청하는 비자들도 다 제대로 받기 어렵거든요.
네, 그래서 제가 이 부분은요, 지티이 작성법, 예, Genuine Temporary Entrance라고 하는 이게 호주 학생 비자 신청할 때 가장 중요시되는 서류예요. 학업의 당위성 이런 서류거든요. 예, 그것도 제가 민, 밑에 링크를 달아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자기 이력하고 전혀 동떨어진 분야로 학생 비자를 신청해서 영주권에 도전하려고 하는, 특히 현장 기능직이죠. 요리, 제빵, 자동차 정비, 타일 미장, 벽돌 용접, 목수 뭐 이런 전공들을 가지고 도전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어, 자기가 고등학교 졸업한 지 얼마 안 됐다 이러면 모르겠지만 그렇지 않다라고 하면 어, 제가 밑에 링크 드리는 지티이 작성법 영상을 꼭 참조하셔가지고 한 번의 비자를 성공적으로 잘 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저 역시 이분은 만약에 이분이 정말 자금이 문제가 있어서 제빵 쪽으로 공부를 하겠다라고 한다라고 하면 이분이 할 수 있는 방법은 지금 하는 일을 내려놓고요. 어, 최소 육 개월이나 일 년 가까이는 본인이 제빵 관련 쪽에서 이제 지금 아직 기술이 없으니까 어, 처음에는 뭐 이런 뭐 어시스턴트 같은 거 한, 한다든지 주방 보조 역할을 하겠죠. 어, 그렇게라도 좀 일을 자기의 캐리어를 만드셔야 됩니다. 지난 과거를 거짓으로 해가지고 내가 어, 뭐 제빵 관련 일을 이렇게 했다. 그러나 경력 증명서는 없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비자를 신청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나 앞으로 다가올 미래는 내가 만들어 나갈 수 있잖아요. 그런데 이분이 이렇게 캐리어를 한 분야에서 쭉 쌓아, 쌓아오셨던 분이 과연 정말 이분이 어릴 때부터 제빵사가 꿈이었다 이러면 또 어, 다르겠지만 그렇지 않고 자금이 부족하기 때문에 이 부족한 자금 안에서 내가 영주권 유학에 도전했을 때 선택할 수 있는 전공들이 이런 전공들밖에 없어서 선택한다라고 하면 이분은 영주권 유학 도전 안 하시는 게 더 현명한 방법일 수도 있습니다. 예. 그렇게 해서는 네, 원하는 그 영주권까지 도달되기가 굉장히 작은 가능성을 가지고 가야 될 수도 있거든요. 또 그리고 어, 무릎이 안 좋아서 격한 노동을 요구하는 목수, 타일, 용접, 배관 이런 쪽은 어렵다라고 하셨는데 제빵도 만만치 않거든요. 이게 계속 서서 하는 일이고요. 더러는 이렇게 조금 무거운 것도 이렇게 조금 들고 또 이렇게 힘을 요리보다는 또 제빵은 굉장히 이런 손목 같은 이런데 이렇게 뭐라 그럴까 좀 무리가 많이 오는 경우가 좀 많아요. 물론 요리도 정말 신체적으로 어, 아주 피지컬하게 좀 어, 튼튼함을 요구하는 그런 또 분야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분은 저는 개인적으로는 예, 아이티나 뭐 본인이 회계가 제일 좋으면 어, 회계가 맞다라고 하면 회계 쪽으로 하는 게 맞다고 보고요. 다만 이제 회계를 선택했을 때 점수제 이민은 조금 어려울 수 있죠. 이분이 석사를 마친 시점에서는 삼십삼 세도 넘어갈 테고, 예. 그리고 영어 점수도 뭐, 뭐 영어 커뮤니케이션 능력은 뛰어나지만 아이엘츠 팔 점을 받을 수 있을 거라고는 그건 조금 거리감이 좀 있을 것 같아요. 어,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 점수 경쟁에서 어, 회계 쪽으로 영주권 받기는 조금 어렵고, 다만 그 누구보다도 회계 쪽으로 한 분야에서 한 분야로 어, 캐리어를 쌓아오신 분이기 때문에 이분은 취업 이민의 가능성은 상당히 있다고 보거든요. 예, 그래서 저는 여전히 회계 쪽은 어떤가라고 먼저 첫 번째로 고민 한번 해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두 번째 옵션은 아이티인데, 회계를 전공하신 분이 아이티 석사를 갈 때는 아이티 분야는 안에 여러 분야가 있잖아요. 뭐 프로그래밍도 있고 보안도 있고 뭐 네트워크도 있고 뭐 그죠? 뭐 빅데이터 분야도 있고요. 그죠? 뭐, 뭐 경영 정보 분야도 있고 다양하게 이렇게 있는데, 좀 세부적으로 컴퓨터 언어를 뭐 파고들어야 하는 깊이 있는 분야는 아마 이분이 어, 입학이 안 될 수도 있어요. 어, prerequisite이라고 그래서 어, 선수 과목, 그러니까 석사니까 학사 때 이와 연관된 어떤 부분들이 좀 있어야 입학이 좀 되거든요. 공학 같은 건 아주 그게 강하게 요구하고요. 의료 분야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나 이제 이런 아이티 분야는 반드시 아이티 학사라야만 아이티 석사에 진행, 진, 진학이 된다, 이건 아닌데 그래도 연관된 과목을 좀 요구합니다. 그런데 어, 이분이 이제 회계 분야 또 경영 회계 분야에 계셨으니까 제가 말씀드린 아이티 분야 중에서도 저도 이 전공을 했는데 어, 경영정보, 한국말로는 뭐 business informatics라고도 하고요. 혹은 뭐 information system management, management라는 단어가 들어가죠. 그러니까 경영이 들어가는 거죠. 어, information system management라는 이 전공도 어, 아이티 분야에 속하거든요. 근데 이 분야는 사실은 배우는 건 반이 경영 쪽에 가깝고요. 나머지 반도 어, 아이티의 깊이는 안 들어가고요. 뭐 introduction to 뭐 무슨 무슨 something 과목, 뭐 펀더멘탈 뭐 이런 개괄적인 것만 이제 좀 이렇게 크게 깊이는 안 들어가고 넓게 이렇게 보거든요. 굳이 따지자 그러면 아이티 technician을 managing하는 어떤 그런 매니저 포지션 같은 그런 쪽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쪽이라고 하면 이분이 뭐 도전해 볼 만도 한데, 어쨌건 이런 석사 이 년을 하는 데 있어서 학비만 한 육천만 원 정도는 마련이 돼 있어야 되고요. 그래서 이분이 지금 자금이 제가 볼 때는 아무리 워킹홀리데이 일 년을 한다라고 해도 어, 자금에서 조금 압박이 좀 있지 않을까. 아, 그래서 자금에 대한 계획을 조금 더 철저하게, 제가 볼 때는 한 일, 이천만 원 정도가 조금 부족한 상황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 만약에 이분이 회계로 간다라고 하면 회계 파트가 어, 조금 장점이기도 하고 단점이기도 한데요. 어, 학업을 하면서 관련 분야로 나갔을 때 무급이 제일 많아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요리 공부한다? 요리 공부하는 학생이 레스토랑 가서 학업 중에 방과 후에, 그죠? 학교 마치고 방과 후에 간다? 당연히 시급 받고 일하죠. <laughs> 요즘 그, 그 분야에 뭐 무급을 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아무런 경력 없다 하더라도. 근데 회계는 이렇게 캐리어 있으신 분은 그래도 웬만큼 시급을 받을 가능성이 높은데요. 예, 그러나 어, 회계 경력이 없는 분이 회계 과정에 들어가서 학업을 하면서 처음에 회계 관련, 아무래도 서빙보다는 더 나으니까 회계 관련 쪽으로 일을 하고 싶다라고 해도요, 네, 제대로 페이를 받고 일하기 좀 힘드세요. 왜냐하면 그 회사 입장에서도 이, 이 사람이 와서 당장 어떤 퍼포먼스를 내는 게 아니잖아요. 일을 일정 부분 배우면서 하게 되는 거잖아요. 회사 입장에서도 뭐 이 사람이 대단한 능력을 발휘해서 뭐 어떤 수익을 창출한, 회사의 어떤 금전적인 수익을 창출하는 어, 상황은 아닐 수 있기 때문에, 에, 그래서 회계는 무급 인턴이 꽤 아직도 그렇게 인력이 부족하다 하더라도 어, 빈번하게 에, 무급 인턴을 시작해야 되는, 아, 그럴 수도 있거든요. 에, 그런 분들까지, 그런 부분들까지 이제 감안을 해야 되는데, 자, 어쨌든 제가 오늘 이, 어, 김철수님의 사연을 가지고 얘기하면서 어, 이, 이 방송을 들으시는 많은 분들, 특히 이제 동남아시아 쪽에 계신 어, 부모님들, 그리고 자녀가 이제 대학을 가게 되거나 혹은 어, 한국에서 이십, 삼십 대 여러분들이 동남아시아 쪽으로 진출을 했거나 진출하려고 염두에 두시는 분이 계신다라고 하면, 예, 조금 더 긴 안목을 가지고 처음부터 호주 쪽으로 좀 어, 공략을 하면 어떤가. 물론 여기에 전제 조건은 분명히 있습니다. 예, 영주권 유학 성공 삼 대 필수 요소, 예, 나이, 영어, 돈. 그리고 혹시 여러분들이 아직 워킹홀리데이 비자를 쓰지 않고 가지고 있다? 예, 그럼 이것들을 잘 조합한다라고 하면 어, 전공만 잘 선택한다, 선택이 되면 충분히 호주 영주권 유학 도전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어, 동남아시아 쪽보다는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어떤 여러분들이 에, 그 나아가고자 하는 방향으로 진출해서 나아갈 수 있는 좀 더 기회가 많은 에, 호주 쪽으로 좀 도전을 하면 어떨까, 이런 생각에서 어, 호토박이 영상상담, 에, 말레이시아에서 회계법인에 일하시는 분이 호주로 영주권 유학 도전에 대한 어, 내용을 어, 찍어봤습니다. 어, 이분의 어, 다음 또 이야기가 이어지는 게 있으면 또 여러분들에게 또 어, 카페 글로라도 제가 공유를 조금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영상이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